에서 pushing for equality, push for, 밀어붙인다 이게. Equality, 남녀 평등, 평등, 평등 사회를 밀어붙이다. When 장혜영 realized that the facility caring for autistic sister was abusive. 장혜영이가 autistic, 이제 자폐증, autism, 자폐증에 걸린 자기가 누이 동생을 보살피는 그 시설, 요양시설이죠. 시설 abusive, 시설에 수용되는 사람들이 학대하거나 남용 이용하거나 그 abusive, 학대하다. 학대하다 하는 것을 깨쳤을 때 she decided to care for her personally. 아, 자기 누이를 자기가 손수 personally 손수 보살펴야겠다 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Taking jobs as an animator to make ends meet. 이제 그러다 보면 자기가 그 밥벌이를 해야 되죠. 자, 밥벌이를 to make ends meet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수입과 to make ends meet는 그 대차 대접해서 대차 차변과 대변 ends 끄트머리를 똑같이 맞추는 거니까 수입과 지출을 같이 맞추는 것을 meet both, both라고 그랬어. both ends, both 빼고 meet ends meet. 수입과 지출을 맞추다. 이 말은 간신히 생활하다 이게야. 그래서 soliciting 하지 않고 그래도 간신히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애니메이터로 이제 직장을 애니메이터로서 이제 활동을 하면 make ends meet, make ends meet 자주 나와요. 간신히 이제 끼니를 해결할 수 있도록 애니메이터로서 일자리를 가지면서 자기가 손수 누이를 보살펴야겠다라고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어디냐 2018년에 she released an award-winning document, 이제 상을 받은 다큐멘터리 뭐에 관한 about their shared life. 이제 자기 누이 이제 자폐증에 걸린 자기 누이로 함께 살죠. 손수 보살피니까 그들이 함께 share 공동의 그 삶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해서 그 내놓았어요. Which boosted her profile as a filmmaker. 다큐를 이제 찍어서 내는데 그것이 이 사람의 영화 제작자로서의 그 사람의 그 profile 이력을 높여줬고, and disability rights 그리고 장애인 권리 옹호하는 그 옹호자로서의 그녀의 profile을 높여주었습니다. Last year she was elected one of South Korea's youngest ever law. 작년에 그녀는 한국에서 가장 지금까지 젊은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 즉 33살 나이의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가끔 이제 그 뉴스 같은 데 보면 그게 나는 그저
영화 감독이죠. 영화 감독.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영화 하나 찍은 거.
영화 감독 한 이거 하나.
영화 하나 찍은 거예요.
지금도 국회의원이죠.
예? 아, 정부 거예요. 비례대표.
그 정의당 그 당수 성추행했다고 고발한 애가 예.
이용진.
근데 여기 이제 여기 결혼하는 사람이 많지만 양육하는 게 나는 내 작은 아들이 그 쌍둥이 딸을 낳아서 두 지 마누라고 그걸 그 어릴 때 한 번은 내 집으로 데리고 왔어. 그 난 라스베가스 살 때야. 그 자기 카지노 가고 싶다고 두 아이를 데리고 와서 아빠 조금 봐줘. 한두 시간만. 이야, 쌍둥이가 한 놈이 울면 또 한 놈이 재워놓으면 한 놈이 울고 이게 정신없어요. 한두 시간 있는데. 그 하나도 둘을 기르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들 둘 다 번갈아도 아니야. 잠을 못 자. 걔들이 기어 다닐 때까지 보통이 아니라. 그러니까 엄마 수고 아빠 수고를 니네 알아야 돼. 젊은 새끼들은 니네나 그건 몰라. 지가 똑똑해서 잘 큰 줄 알고 이 개새끼들 전부 다. 아, 양. 그러니까 요즘 젊은 처녀들이 애기 낳았다가 막 죽이고 그러잖아요. 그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실제로. 그 모성이나 이런 거 없으면 그거 죽이겠더라고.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우울하니까 막 그냥.
그런 거 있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우리 며느리한테 고마워. 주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지 새끼들 그렇게 기른 것만도 아, 네가 박사학위 하나는 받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대단한 거야. 그 다음에 봅시다. 아무튼 award winning, 그 다음에 Zhang has already made her mark within the progressive, 이제 정의당이죠. 진보적인 정의당 내에서 이미 make a mark란 말 자주 나오죠. 마크를 이제 자기 표식을 해뒀다 하면 그 두각을 나타냈다. 그러니까 그 독특한 자기 면모를 보여줬다가 make mark. 이미 정의당 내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Pushing through 이런 법을 통과시킨 거죠. Push through. 어떤 법이냐? The safeguards welfare services for retirees with 이제 장애를 가진 은퇴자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를 보장해주는, 안전하게 보장해주는 법을 이미 밀어 통과시키는 등등 정의당 내에서도 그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Most ambitious initiative, 그녀가 이제 주도적으로 내돈 정책이나 법안을 전부 initiative라고 그래요. 그녀의 가장 야심적인 그 법안은 ongoing effort, 또 노력, 뭐 활동은 계속적인 노력, 어떤 노력 to pass a law, to 무엇을 금지하기 위한 법안을 통과하려는 노력이야. 통과시키려는 노력. 어떤 법안? To prohibit is discrimination, prohibit discriminate, 차별을 금지하려고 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려는 노력이야. 어떤 차별 on the base, 무엇을 바탕으로 해서 차별을 하는 것을 금지하는. On the basis of sexual or 예, 성적 성향, 즉 동성애자다, 뭐 트랜스젠더다 이런 성적 성향이라든지 아니면은 gender identity, 남성이냐 중성이냐 여성이냐 그 성별 identity 의 바탕을 두고 그 차별을 두려는 것을 금지하려는 법안을 통과하려는 지금도 계속된 노력이 가장 그녀의 야심적인 활동입니다. Which is receiving pushback from influential religious 근데 이제 성별 또 성적 성향 관계없이 그리고 바탕을 두고 차별을 금지하자는 것은 이제 보수적인 종교계에서는 반대하겠죠. Pushback 반대. 장혜영하고 다른 의견입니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which is receiving pushback 하면 다시 뒤로 물리치는 거니까 반대, pushback from 영향력이 많은 종교적인 보수적인 인사들 또 비즈니스 그룹 기업체들로부터 그 저항을 받고 있는 젠더 앞에 이제 그렇게 되죠. 그런 차별을 금지하려는 법안. In January, she accused her party's chairman, 1월 달에 자기 당의 그 총수, chairman, 당수죠. Sexually assaulting, 자기를 성폭행했다고 고소했고, 그래서 leading to his arrest, 이 당 대표죠. 그러니까 이제 사임을 하게 됐습니다. She said she came forward in the hopes that 그녀는 in